최근 몇 년 사이에 미디어 환경이 빠르게 변하면서 지상파 방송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차기 정부에서 방송 규제의 대전환을 통해 방송의 공적 가치와 산업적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는 주장이 학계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유료 동영상 서비스 OTT 등 모바일 기반 미디어의 급성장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미디어 환경. 위기에 직면한 지상파 방송의 공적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 대대적인 규제 혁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방송 전반에 대한 규제 혁파 이런 것들을 묵묵히 감내할 수 있는 아주 강단 있는 추진력, 그리고 시의적절한 방송 규제에 관한 대전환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열린 한국언론학회 세미나에서 전문가들은 지상파 방송사가 경쟁력 있는 콘텐츠를 제작하도록 국가적인 육성 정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상업 콘텐츠가 득세하는 흐름 속에서 공적인 필수 콘텐츠가 축소될 수 있는 데다 디지털 시대에는 정보 격차가 빈부 격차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상파 방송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낡은 규제를 적용받고 있고 반면에 지원책은 굉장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상파 방송에 대한 편성 규제라든가 광고 규제라든가 뭐 이런 규제들을 좀 대폭 완화할 필요가 있고.
또 수도권 집중으로 인한 지역 소멸 위기가 가속화되고 있는 만큼 지역방송 발전기금을 설치하고 지역 생산 콘텐츠에 중앙방송 쿼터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지역방송이 균형 발전을 이끌고 또 특히 지역의 이제 콘텐츠 산업 육성을 이렇게 선도하는 그런 부분들을 공적 책무에 포함해야 되지 않나 하는 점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의 공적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차기 정부에서는 분산된 유관부처를 미디어부와 공영미디어위원회로 통합하고 청와대의 문화미디어 수석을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MBC 뉴스 김항섭입니다.